네, 안녕하십니까. 혼자 매매하는 그날까지 여의도 이박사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요 여러분들과 함께 다시 또 공부하기 위해서 영상을 좀 켰고요. 연휴 잘 보내셨죠? 자, 시장은 항상 하락과 상승을 이렇게 겸비해 가면서 올라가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을 항상 말씀드리고 있고요. 자, 오늘 간단하게 시황, 오늘 오전에 제가 오픈방에 올려드렸던 시황 잠시만 좀 살펴보고 가면, 해외 증시 같은 경우에는 CPI 발표를 앞두고 긴축 우려와 반도체 규제로 하락을 많이 했죠. 그죠? 근데 JP 모건의 그 회장이 어떠한 이야기를 했느냐? 미국 6개월에서 9개월 후에도 경기 침체 가능성이 높다는 언급을 하면서 영향을 많이 주었습니다. 그래서 긴축하고 실적하고 우크라이나 등의 문제들을 고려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의견들이 좀 나오고 있고요. 이러한 흐름으로 인해서 주식시장의 흐름이 쉽지가 않다라고 하는 전문가들의 시각이 있어요. 그런데 항상 말씀드리지만 상승을 하면요, 여러분 하락도 하고요. 하락하게 되면 상승하고요 하는 게 주식시장입니다. 인플레이션에 진정되는 모습들 여기에서 써놨죠? 인플레이션에 진정되는 모습들도 보이고 있는데 뭐냐 그러면 중고차 가격이 인플레를 반영하는 가장 보기 쉬운 지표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근데 중고차 가격이 어떻게 되고 있다? 하락하고 있다. 실적하고 CPI 일정, 그죠? 앞두고 있기 때문에 경계성이 좀 작동을 하면서 증시에 이렇게 영향을 좀 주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 우리 시장 같은 경우에는 9월에 여러분 그 선출된 영국의 그 신입 총리 있잖아요. 그 양반이 악수를 둔 거예요. 그러니까 물가를 잡기보다는 침체를 벗어나고자 하는 세금을 감면시켜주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긴축 정책을 진행하지 않고 오히려 시장에다가 돈을 풀어버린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파운드화가 가치가 하락되고 미 국채금리는 자꾸 상승을 하게 되고 달러는 강세가 되니까 우리 환율은 올라가고 1430원을 뚫었죠. 연준에서 금리를 연달아 상승시키고 고금리 상태에서 경기 침체가 오고 그 다음에 금리 인하가 될 것이라고 하는 그런 어떤 흐름들을 여러분들이 좀 이렇게 기억해 두시고서 시장을 바라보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되실 거다 해서 10월달, 그죠? 12월달 우리나라 금통위에서 금리 인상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느냐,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여러분들은 생각을 하고 그 일정을 잘 체크를 해 놓으셔야 된다. 그리고 13일에 소비자 물가지수 확인을 해야 되겠죠. CPI 발표가 나오죠. 그 부분들 꼭 여러분들 알고 계셨으면 하고, 뭐 증시 일정은 제가 그냥 올려드리는 거니까요. 근데 이제 신라젠 오늘 내일 중에 상폐 여부가 결정이 된다. 자, 그리고 옆에는 10월 매매 포지션 및 당일 우리가 어떠한 종목에 들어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제가 오픈방에다가는 요거를 다 공개를 해드리는데 유튜브 상에서는 공개를 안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같이 이런 자료들 보시면서 공부하실 분들은요, 요 방으로 오시면 돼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방입니다. 그래서 오픈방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매일매일, 오늘도 단타 들어갔어요. 시장 좋지 않지만 오늘도 들어가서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 방에 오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위에 있는 번호로, 위에 제 번호, 개인 번호 보이죠? 그 번호로 학습이라고 문자 써서 보내주시면, 지금 바로 보내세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께 이 방에 들어올 수 있는 링크를 하나씩 하나씩 드릴 거예요. 예, 그래서 제가 총괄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 방이니까 오셔서 같이 매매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참여하실 분들 100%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위에 있는 번호에다가 학습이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리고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화천기계 어땠습니까? 오늘 정말 멋지게 계속해서 날아가고 있죠? 자, 제가 영상 올려드린 영상입니다. 한번 볼게요. 화천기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얘가 전고를 뚫기는 힘들겠지만 분명하게 이런 라인대에 들어가셨던 분들이 있잖아요. 여기에 6,500원 이상대에 탈출하실 수 있는 방법은 단 하나밖에 없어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여러분. 그죠?
뭐예요? 대응하셔야 돼요. 대응. 수익으로 마무리 짓고 싶다? 대응하셔야 됩니다. 길게 말씀 안 드릴게요. 또 신규로 들어가갖고 빠르게 빠르게 수익 내가 5%가 됐던지 7%가 됐던지 10%가 됐던지 수익을 내고 싶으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참여하시고요. 위에 있는 번호로 학습이나 또는 화천 이렇게 말씀드렸죠, 여러분. 그러니까 참여하시는 분들은요, 벌써 어떻게 됐습니까? 화천기계 한번 볼까요? 차트? 여러분 참여하시면은요, 이렇게 수익 챙겨 가시는 거예요. 네, 보세요, 여러분. 제가 뭐라고 이때 말씀드린 거잖아요. 요때. 응? 요때 말씀드린 거지 않습니까? 지금 영상 보셔서 아시겠지만, 그죠? 요때 말씀드린 거예요, 요때. 그러면 문자 보내셔가지고 신청하신 분들 들어가셔갖고 이마만치 수익이 난 거죠. 떨어지는 칼날을 왜 무서워하냐고요. 기준이 있으면 얼마든지 매매하실 수 있고, 지금 현재 YTN 상승 중에 있습니다. YTN, 그죠? YTN도 제가 영상 올려드렸죠? 똑같습니다, 여러분. 참여하시면 여러분들의 계좌 색깔은 바뀌니까요.
여러분들 같이 매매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위에 있는 번호로 지금 바로 보내시기 바랍니다. 선착순 200명까지만 운영할 거예요. 학습이라고 남겨주시면 여러분들 매일 아침마다 제가 오늘 단타 들어갈 종목 8시 55분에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시황 쫙 풀어서 올려드리고요. 시황 영상은 따로 찍어가지고 오픈방에다 계속적으로 아침마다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매매하시는 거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아시겠죠? 자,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고요. 자, 그러면 오늘 공부할 종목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할 종목 바로 EV 첨단 소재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EV 첨단 소재, 그냥 EV라고 말씀드릴게요. EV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분들 관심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말아야 되는 거예요? 관심 가지셔야 돼요, 여러분. 왜 그러냐면 제가 요것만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뭐냐 그러면, 자, 여러분, 이 리튬 소재 전문기업 리튬 플러스라고 얘기 들어보셨죠? 한 번쯤은 얘기 들어보셨을 거예요. 리튬 플러스라고 있어요. 얘네들이 지금 현재 수산화 리튬 국내 생산, 국내에서 수산화 리튬을 생산을 하겠다라고 하는 계획을 잡고 있는데, EV 첨단에서, EV에서 얘네들한테 투자를 했어요. 그죠? 전략적 투자를 한 거예요. 그죠? 그러면 지금 현재 전량입니다, 여러분. 일부가 아니라 전량을 수입에 의존하고 있는 고순도 수산화 리튬을, 이 리튬을요, 어디에서 생산하겠다? 국내에서 생산하겠다. 이러한 계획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리튬 플러스에서 이렇게 국내에서 생산을 하기 위해 어떻게 했다고요? 지난 23일에 충남 금산이 들어보셨죠? 충남 금산. 자, 500억을 투자를 해가지고요, 수산화 리튬 정제 공장을, 정제하는 공장이에요. 정제 공장을 완공을 하고요. 그죠? 사용하겠습니다. 이렇게 공장 이렇게 지어놨을 거 아니에요, 여러분. 이렇게. 그죠? 이렇게 공장 지어놨을 거 아닙니까? 이거 사용할 수 있게 해주세요 라고 해서 승인을 신청해 놓은 상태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앞으로 얘네들이 어떻게 얼마만큼의 수익을 낼지, 영업이익이 얼마만큼 증가를 할지 불보듯 뻔하겠죠. 100% 수입에 의존하고 있었는데. 그죠? 그리고 나서 이렇게 차트를 보자. 그러면 너무너무 수상한 거죠. 뭐예요? 자, 보시면요. 지금 주가가 고점 대비 저점이에요? 아니면 고점 대비 고점이에요?
저점 대비 고점이 딱 중간 정도 되는 것 같죠? 대략 이렇게 보셔도요, 여러분. 이렇게 보셔도 고점을 여기라고 잡을 수도 있고 저점을 여기라고 잡는다라고 하면 이렇게 박스권이 그려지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정확하게 중간 라인이에요. 이 윗부분에 올라가 있다. 이 윗부분에 주가가 형성이 되어 있다. 그러면 약간 좀 조심해야 되는 부분은 있겠죠. 왜? 시장에서 얘를 인정하는 적정 주가의 금액을 우리가 수학 공부하듯이 정확하게 떨어지진 않기 때문에 윗부분에 포지션이 되어 있다라고 하게 되면 조금은 좀 더 보수적으로 매매를 진행을 해야 되겠지만 딱 중간 가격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보자 이거죠. 얘네들이요, 여러분. 시장에 유통되고 있는 주식수가 5,200만 주인데 여기서 얼마 터졌어요? 6천만 주가 터졌어요. 자, 여러분. 여기에서 누가 해먹었을까요? 이 자리에서. 이 자리에서 누가 해먹었을까요? 이 자리에서. 여기, 아니, 이 박사. 네. 아니, 여기에서 모아가지고 여기서 해먹은 거 아니, 여기서 얼마나 모은다고요? 어? 여기에서 얼마나 모았다고 여기에서 해먹겠습니까? 그쵸? 그러면 여기에서 하단부에서 터진 거래량은 매집으로 보셔라 라고 제가 학습방에서 말씀드리고 있는데, 그런 다음에 계속적으로 흔들고 있는 이 박스권 내에서 계속적으로 흔들고 있는 모습이에요. 나가 나가. 야, 니네 좀 나가봐. 야, 니네 나가봐. 니네 뉴스 봤구나. 야, 나가 나가. 눌러놓는 거예요. 항상 매집이 이루어지면 누른다라 그랬죠. 그리고 나서 이브이첨단소재 제가 맨 처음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을 때 3바닥이 형성이 되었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뭐예요? 자, 여기에서 1, 그죠? 2, 3인데 저점을 높여가는 3바닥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 몇 점짜리라 그랬어요. 90점은 줄 수 있다. 바로 그때 상한가 나온 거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왜 가져왔느냐? 상한가 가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으면요. 여러분 제 스타일 아시겠지만 이렇게 올라가고 있으면 저는 위에서 매매 안 해요. 안 사면 그만이지 뭐. 그죠? 근데 내려왔어. 내려왔다가 지금 반등이 한번 나왔는데요. 반등 나온다라고 해서 따라 들어가느냐? 안 따라 들어간다라고 말씀드렸죠. 뭐예요? 그렇죠. 내려와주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입 벌리고 기다리고 있으면 얼마든지 매수할 수 있는 타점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화천기계 보셨잖아요. YTM 보셨잖아요. 양지사 보셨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이렇게 해가지고 수익을 찾아가셔야 되는 거예요. 단기적으로 하시던 장기적으로 하시던 기술적 분석 분명하게 필요하고요. 그 종목이 가지고 있는 펀더멘탈도 체크해 보셔야 되는 건데, 지금 현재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얘네들이 가지고 있는, 그리고 얘네들이 지금 현재 투자를 해놓은 곳들 어디에다 투자했냐고요. 국내 생산을 목표로 하고 있는 100% 해외에서 수입을 받는 이 어떤 리튬에 관련되어 있는 고농도 리튬을 국내에다가 금산에다가 지금 공장 다 지어놓고 나서 승인 신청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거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해요, 여러분? 그죠? 그것은 뭐다? 이유에 불과해요. 이유. 모든 종목은요, 세력들이 핸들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얘네들이 뭐 해가지고 뭐 돈을 얼마를 벌건 뭐 얼마를 벌건 이거는 크지는 않아요.
이 이유에 불과하다고. 이슈. 세력들이 상승시키기 위한 이슈에 불과해요. 아니 저점에서 이렇게 거래량들이 터지고 있는데 이거를 왜 가만히 놔두냐죠? 해서 여러분들 이브이첨단소재 여러분들 반드시 주목을 해야 되는 종목이다라고 명확하게 말씀드리고요. 이 종목에 대한 매수가 및 목표가 설정이 궁금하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학습 또는 EV라고 써서 보내주시는 분들께 제가 정확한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설정해 드릴 거고요. 따라만 하셔도 수익은 난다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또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만 학습방 링크를 남겨드릴 테니 오셔서 공부하시고요. 아까 보여드렸죠? 아침마다 하루하루 들어갈 당일 매매 포지션 잡아가지고 매일 아침마다 단타 들어갈 종목들 여러분들께 뽑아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같이 매매하고 있습니다. 오늘 YTN 들어갔죠? YTN 10% 상승 나왔어요, 여러분. 그죠? 참여하셔서 수익도 챙겨가시고 그리고 여러분들 공부도 하시고 매매도 하면서 그동안에 보셨던 손실 만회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리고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께 보너스 종목을 지금까지 총 4종목을 드렸습니다. 1번 종목 뭐였어요? 피코그램이었고요. 2번 종목 뭐였어요? 아우딘 퓨처스였고요. 3번 종목 코리아 SE였고요. 4번 종목 뭐예요? 피플바이오였죠. 전부 다 50%가 뭐예요? 피코그램 50% 났습니까? 더 났잖아요. 그죠? 자, 마지막으로 올해의 마지막 보너스 종목 나갑니다. 네, 저 혼자 하려고 했는데 많은 분들이 한 번만 더 달라고 하셔가지고요. 보너스 종목 한 번 더 나가니까 보너스 받고 싶으신 분들도요. 문자 빠뜨리지 말고 보내시기 바라고요. 어떤 종목이 보너스로 나가는지 지금 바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보너스 종목이에요. 보너스 종목인데 조금 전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 맨 처음에 진행했던 1번 보너스 종목이 뭐였어요? 기억나시나요? 자, 뭐였냐면 바로 피코그램. 그죠? 피코그램 23,000원대에 들어갔었죠. 여기. 그죠? 기억나시죠? 이렇게 진행했었고 두 번째 종목 뭐였어요? 아우딘 퓨처스. 그죠? 1,500원에서 들어갔죠. 요 라인 때. 그죠? 요 라인 때, 요 라인 때 여기서 들어갔어요. 영상 그대로 다 남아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종목 뭐였어요? 추석 선물로 드렸던 거 코리아 SE. 자, 2,500원에 들어갔죠. 그죠? 2,500원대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병원에서 제가 아직까지도 기억이 나요. 병원에 입원해 있을 때에도 말씀드리고 계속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추가적으로 추가적으로 사세요라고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 코리아 SE였어요. 그리고 9월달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힘듭니다. 여러분들께 문자 보내는 것도 일이네요. 힘들어요 라고 해서 마지막 종목입니다 라고 해서 드렸던 게 피플바이오였어요. 자, 피플바이오 이 다음날 이 음봉, 장대 음봉 다음 날서부터 우리 매매 진행했죠. 그래갖고 바로 49.4% 수익 내고 나왔습니다. 자, 인증자료 다 보여드렸어요. 그죠? 수익 인증 나온 거 어제 영상에서 다 보여드렸습니다. 보시면 아우, 제가요 여러분 힘드네요. 힘들어. <laughs> 문자 보내드리는 게 쉽지가 않아요. 자, 보시면 피코그램, 자, 피플바이오 인증 나오기 시작했죠. 어제서부터요. 예, 어제입니다. 그래서 참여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보세요. 이게 피플바이오 이렇게 있죠. 참여하시는 분들은요, 이렇게 수익을 어제 다 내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이제 끝났습니다 여러분. 오픈방에서도 이제 아유 이제 그만할게요, 힘드네요, 이렇게 해서 끝을 냈는데 늦게 들어오신 분들이 아유 나는 그거 보지도 못했다, 뭔 소리 하는 거냐, <laughs> 야 나는 보지도 못했는데 뭔 소리야 라고 말씀을 하셔서 저 혼자 하려고 했던 건데 한 번 더 가지고 왔습니다. 마찬가지로요 여러분, 적정 주가에 대한 세력 평단가가 확인이 된 거예요. 저는요 세력 애들 흔적을 찾아가지고 매매를 하는 거기 때문에 얘네들이 200% 수익을 내던 300% 수익을 내던 나는 내가 목표한 딱 수익만 먹고 저는 빠져요. 그래서 얘네들이 지금 보니까 거의 유통주식수의 70% 가까이를 어떻게 해놨다? 다 모았습니다. 5번 계좌까지 열린 게 확인이 됐어요. 이런 식으로 모아간단 말이에요. 이렇게 1번 계좌, 2번 계좌, 3번 계좌, 그리고 여기서 한 번 더 내려서 4번 계좌, 5번 계좌까지 다 만들어놨다. 그 다음에 어떻게 한다고요? 빵 쏴 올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각 계좌의 평단가도 제가 다 구해서 만들어 놨고요. 그리고 어떻게 몇 번 계좌를 찾는지에 대해서도 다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요러한 자리 때 들어가야지 빵 먹는다. 요러한 자리, 그죠? 요렇게 만들어가는 것들을 제가 다 그림으로 만들어 드렸고, 요 자료를 문자 보내는 거 솔직하게 힘들거든요, 여러분. 근데 보내드릴게요. 이번에 다시 한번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해서 비중은 총 30% 비중 잡을 거고요. 매매 비중이요. 그리고 목표 수익률은 50%만 먹고 빠지겠습니다. 욕심내지 마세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9월 달에 손실 보신 거 조금이라도 회복하실 수 있게끔 요거 보너스 종목 드릴 테니까 지금 6번 계좌 얘네들이 준비하고 있는 중이에요. 6번 계좌까지 끝나면은 점프 뜁니다. 아시겠죠? 늦기 전에 들어가셔야 돼요. 오케이. 그래서 매매 비중 30%이기 때문에 10%씩 세 번에 거쳐서 잡을게요. 아시겠죠? 분할로 이렇게 잡으셔도 되고 나는 15%씩 두 번 잡겠다라고 해서 잡으셔도 제가 이렇게 매수 호가를 정해드릴 거예요. 뭐 예를 들어 3,000원에서 2,200원까지 요 사이에서 매수해 놓으세요 라고 말씀드리면 요 사이에서 이렇게 나눠가지고 매수해 놓으시면 돼요. 아시겠죠? 조만간에 슈팅 나옵니다. 분명하게 또 인증할 거예요. 피플바이오처럼 아우딘 퓨처스처럼 코리아 SE처럼 수익 내고 싶으시다. 무료로 드릴 테니까 위에 있는 번호로 보너스라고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보너스라고 남겨주셔야지 이 종목 나가요.
학습이나 또는 종목명, 다른 종목명 남겨주시면 이거 안 나갑니다. 왜냐면 문자 보내는 게 여러분 조금 힘들어서 그래요. <laughs> 그러니까 보너스라고 써서 주신 분들께만 요 보너스 종목 따로 보내드릴 테니까요. 참여하시고요. 여러분 수익 나시면 저한테 인증자료 좀 보내주시고 도움이 됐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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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너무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목이 아플 정도로 여러분 지금 이렇게 녹화하고 있으니까요. 참여해 주시고 함께 하셔서 9월 달에 손실 보신 거 회복하시고요. 그리고 이 박사와 함께 하니까 역시 재미있고 공부가 되더라, 도움이 됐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채널 성장을 위해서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지금 바로 보너스라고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께 수익으로 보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주린이가 단타치는 그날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의도 이박사였습니다.